네, 반갑습니다. 주식 전망대 신프로입니다. 네, 오늘 이 원익 홀딩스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 건데, 네, 여러분 저희 차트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네, 차트 보시면 이제 십이월 십오일이죠. 십이월 십오일 이제 최고가, 어제 최고가 찍어줬고, 최고가 찍어줬고, 이제 오늘이죠. 오늘 지금 이제 음봉, 음봉 뜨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음봉 뜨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자, 여기서 이제 지표로 한번 볼 건데 십오일이랑 십육일이었죠, 여러분. 네, 저희 지표 한번 살펴보면은 십오일에, 십오일에는 이제 좋은 흐름이었는데 보시면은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팔아주는 모습 확인할 수 있죠. 정말 정말 잘 대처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잘 대처하셨고, 이제 반대로 이제 외인들이 그만큼 샀죠. 외인들이 그만큼 샀고, 이제 오늘이죠. 십육일 지금 장중인데 보시면은 지금 외인들, 외인들이랑 기관, 기관에서 소폭, 소량, 지금 물량 지금 매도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고, 이걸 왜 봤냐, 이런 외인들과 기관들의 이 매매 동향을 정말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 매매 동향을 잘 봐야 저희가 이제 고점에서 팔아주고 저점에서 사고, 이게 이루어질 때 이 거래량과 더불어서 이게 정말 안 좋은 악재인지, 정말 안 좋은 악재여서 다 빠져나가는, 다 빠져나가는 그런 상황인 건지, 아니면 이 차익 실현, 차익 실현으로 인한 잠깐의 조정 구간, 이 눌리는 구간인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 판단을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트와 저희가 할 때 이 차트와 그리고 이 거래량, 거래량과 외인들과 기관들의 움직임, 이런 것들을 무조건 아셔야 된다. 아셔야 되고 실시간으로 체크하셔야 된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지금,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저희가 매매 동향을 하, 확인해 봤지만, 매매 동향을 확인해 봤지만 이제 개인들이 지금 많이 파셨죠. 메인, 개인들이 어제 많이 파셨고, 지금 이제 못 빠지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못, 못 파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못 파신 분들이랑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신규 매수죠. 이제 신규 매수와 아니면 이제 나는 이 원익홀딩스를 길게 볼 거였다. 그래서 안 팔았고, 못 판 게 아니라 안 판 거다. 그래서 추가 매수를 노리시는 분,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추가 매수를 노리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자, 그러면 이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 그리고 못 파신, 이제 안 파신 분들은 다 이 원익홀딩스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대처를 하셨겠죠. 그쵸? 네, 저도 이 원익홀딩스 지금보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근거, 근거와 이제 예측, 예측 그런 부분들을 해볼 건데, 그리고 나서 이제 네, 추가로 이제 저희가 지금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그런 부분도 오늘 영상에서 한번 다뤄볼 건데, 일단 저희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만드는 데 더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여러분 십오 일이죠. 십오 일 얘기부터 다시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일 날 주가가 크게 급등했었는데, 이 주가가 크게 급등한 이유는 이 뭐 크게 호재가 있었나? 그런 게 있었던 게 아니라 시장에 관심이 그냥 시장 관심 집중이 주요 배경이다. 이날 특별 공시나 사업 계약 발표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런 건 제가 찾아왔었는데 확인되지 않았었고, 시장 관심 집중 배경과 이 수급이죠. 이런 외인들의 수급으로 인해서 장중 급등이 형성이 됐고, 무려 약 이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등했었습니다. 거래량과 거래대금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활발하게 이루어졌죠, 여러분. 특히 이 외인, 외인 투자자들이 매수세로 크게 유입된 날로 집계가 됩니다. 특히 이 증권사죠. 증권사 상위 일 퍼센트, 상위 일 퍼센트 이 기사 한번 보시면, 기사 한번 보시면, 자, 여기 나와 있는데 보시면 이 수익률 상위 주식 투자 상위 수익률 상위 일 퍼센트가 이 증권사 상위 일 퍼센트 수익률 투자자들이 이날 오전 기준으로 이 원익 홀딩스를 많이 순매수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 그룹의 순매수는 일반 투자자보다 이 정보 그리고 전략 트렌드를 반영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 적어도 십, 십이월 십오일 주가 급등과 이 직접적으로 연결된 공시, 이런 뭐 실적 상향, 이 대규모 투자 등 그런 언론이나 증권정보 상에서, 증권정보 그런 상에서는 나오지 않았다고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고, 외국인과 외인들과 기관, 이 고수익, 고수익 투자자들이 매수에 집중했다. 매수에 집중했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왜, 왜 매수를 했냐 보시면 이 반도체와 이 원익홀딩스는 반도체와 로봇 이런 테마성 수급이 유입이 되게 큽니다. 되게 크고, 그래서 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규모가 시총이 과도하게 크지가 않아서 수급에 정말 잘 반응하고 주가 탄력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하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대응을 해야 됩니다. 대응을 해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거래량, 거래량가, 이 타점, 타점가, 거래량가, 타점가, 매매 동향가, 외인들의, 외인과 기관들의 움직임, 그런 것들을 다 확인을 해서 이 자료들, 이 정보들 취합해서 일 분 일 초 정말 이 결단이, 결정이 나는 순간 저희는 타점을 잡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제 번호로 제 개인 번호인데 원익홀딩스의 원익이라고만 문자 주시면 제가 타점 잡아드릴 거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네가 뭔데 잡아주냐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저는 다른 영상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주식 전망대의 이 신프로 다른 영상을 보셨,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표적으로 일동제약, 일동제약과 일동제약, 로킷과 로킷헬스케어와 에이피알 이 영상들을 보시면 제가 이제 지금 횡보 중일 때, 횡보 중일 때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을 때 이제 머지않아서 올라갔었고, 반대로 일동제약이죠. 일동제약 되게 핫할 때, 되게 핫할 때 제가 사람들한테 저는 이건 말해드려야겠다 싶어서 이제 내려갈 거다, 이제 조정 구간이나 차익 실현 구간이 분명히 나올 거다, 이런 소리를 하면 올라가는 데에다가 그렇게 얘기하면은 기분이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거 압니다. 하지만 저는 아는 내용을 전달해드려야 된다 생각했기 때문에 말씀드렸고, 실제로 그 다, 그 다음이죠. 그 다음 장중에 주가가 음봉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문자 주신, 문자 주신 분들이 정말 저한테 고맙다고, 정말 저한테 고맙다고, 덕분에 이제 수익 실현했고, 수익 실현했고, 욕심이 정말 났었는데 이제 최대, 최대로 수익을 실현한 거죠. 최대로 수익 실현해서 정말 고맙다고 이렇게 문자 왔었는데, 네, 저는 그런 문자를 보면서 또 뿌듯하고, 이제 또 그런 분들이 제 영상 주위 분들한테 소개시켜주고 구독이랑 좋아요 또 눌러주시기 때문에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 수익, 수익, 수익 실현하시기 바라고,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 정말 저랑 같이 하기를 원하고, 그래서 저한테 그냥 편하게 문자로 원익이라 보내주시고, 저한테는 이 타점 받아가시고, 타점 받아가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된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생업이랑 직장 다니실 때, 생업이랑 직장 다니실 때 이제 하루 종일 차트 보고, 차트 보고 이제 주식, 주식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주식을 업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주식을 공부, 주식을 공부하고 업으로 하고 이제 기업 설명 보고 정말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정말 밥 먹는 시간, 시간을 제외하고는 저는 개인 시간이 그냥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밥 먹는 시간을 제외하고 정말 돈을 이렇게 많이 저도 벌고 남들을 돕기 위해서 또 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채널을 키워서 좋고 여러분들은 수익 실현하셔서 좋고, 저는 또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도와드려서 마음 좋고, 그렇게 저한테 타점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하나 더 좀 기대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내년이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내년에 보시면은 제가 전에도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드린 적이 있는데 기사로 이번에 나왔습니다. 무슨 내용이냐, 이 내년에 국민성장펀드 무려 삼십조 투입, 이 투자해준다는 거죠. 투자해준다는 거고, 그 액수가 어마, 어마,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하고 이제 보시면은 그 분야가 무려 이제 에이아이와, 에이아이와 반도체다. 반도체 등 이 첨단 산업인데 무려 백오십조를 투입할 국민성장펀드가 내년에, 내년에 삼십 조, 삼십 조입니다. 삼십 조고 여기에 주가 되는 게 에이아이랑 반도체이다. 에이아이랑 반도체고, 자, 원익홀딩스 방금 그런 기사에 발표한 내용이 해당이 되는 그런 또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에이아이와 로봇, 반도체, 또 다른 바이오 산업도 있지만 정말 미래가 밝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 만큼 이 외인들은 아는 겁니다, 여러분. 외인들은 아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 외인들과 기관들이 아직도 가지고 있죠, 여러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이 외인들과 기관들의 움직임 제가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체크해 드릴 거고, 다른 중요한 부분들도 체크해 드릴 테니까 저한테, 저한테 이 타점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타점 받으시려면 영상으로는 일 분 일 초 이런 부분들을 못 다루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로 타점 받아가시고, 방금 또 말씀드렸지만 이 에이아이, 로봇과 이 반도체 그런 부분들이 이 원익홀딩스가 이 원익 로봇, 원익 로보틱스와 그리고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아이피에스는 여러분 쉽게 얘기해서 이 반도체, 이 전공정 장비의 핵심이 되는 그런 계열 등을 이 보유하고 있다. 원익홀딩스에서는 핵심이 되는 장비체, 반도체 전공정 장비 핵심에 되는 그런 계열들을 보유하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가 다 해당이 되는 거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었지만 수급에 정말 잘 반응하는 종목이고 수급에 정말 잘 반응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빠릅니다. 정말 빠릅니다. 이 변, 변동성이 다른 종목보다 더 빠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정말 빠르기 때문에 이 정말 영상 보시는 지금, 지금 당장 문자 보내셔서 당장 대응하셔야 되고, 왜 해야 되냐? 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총이 크지 않기 때문에, 시총이 크지 않아서, 시총이 크지 않아서 외인들과 기관들이 수급 유입이 되면은, 수급 유입이 되고 하면 주가 탄력이 매우 크게 흔들립니다, 여러분. 주가 탄력이 매우 크다. 주가 탄력이 매우 크다. 그래서 우리는 미리미리 대응을 해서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 수익 실현을 해야 되고, 지금은 이 추가 매수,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 이런 부분들을 해서 신규 매수 타점을 잡아서 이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만 잡는 게 아니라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를 하고 이제 나중에 매도, 매도 타이밍까지, 최적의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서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 그래서 그 매매 타이밍이죠. 그 매매 타이밍을 제가 도와드리겠다. 어떻게 도와드리겠다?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위에 보이는 번호로 제 번호로 이 원익, 원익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제가 그 수익 실현 도와드리겠습니다. 수익 실현 도와드릴 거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방금 또 말씀드렸지만 정말 이 매수와 지금 매도 둘 다 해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정말 둘 다 잡아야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정말 문자가 시급한 상황이고 실시간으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해야 되는데 매수와 매도를 둘 다 잡아야 되기 때문에 하루빨리 문자 받으셔가지고 타점 확인하셔서 저랑 이제 최대로 수익 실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건데, 이제 이십오 년이죠 여러분. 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날이 정말 많이 춥고 감기 많이 걸리는 날씨인데 감기 조심하시고, 저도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되게 고생 중이거든요. 하지만 이 여러분들, 이 구독자분들 수익 실현을 위해서 정말 제가 열이 나더라도 영상을 꼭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 이 저 심프로 고생한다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이 여러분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얼마 안 남았네요. 건강 다들 잘 챙기시고, 이제 한 해, 한 해 마무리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돈 많이, 정말 돈 많이 버시는 한 해로 마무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